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 콜 오티엠은 나스닥 백에 투자하면서 나스닥 백을 기초로 한 콜옵션을 매도해 옵션 프리미엄을 꾸준히 쌓고 이를 월 분배 재원으로 활용하는 월분배형 상품입니다. 이 상품의 핵심은 배당주를 모아 배당을 받는 방식이 아니라 옵션 프리미엄을 현금 흐름으로 전환해 월 단위로 분배한다는 점입니다. 최근 장중 정보 기준으로 현재가 만 삼백육십 원, 실시간 추정 기준가 만 이백구십이 점 일칠 원으로 약 육십칠 점 팔삼 원, 약 영 점 육육 퍼센트 수준의 괴리가 관찰됩니다. 한 달 수익률은 이 점 칠공 퍼센트로 표시돼 있어 분배금뿐 아니라 가격 흐름도 함께 보는 접근이 필요합니다. 운용 구조는 데일리 커버드 콜입니다. 방법론상 나스닥 백 구성 노출을 유지하면서 나스닥 백 지수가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구간까지는 따라가되 그 이상 구간에서는 콜옵션 매도로 상승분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대신 변동성이 커져 옵션 프리미엄이 두터워지는 환경에서는 분배 재원이 비교적 잘 쌓일 수 있습니다. 삼성자산운용 자료에는 연간 최대 분배 한도 이십 퍼센트를 둔다고 안내돼 있어 분배를 공격적으로 키우기보다는 상단을 관리하는 성격이 드러납니다. 월배당 종목 발굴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최신 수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월말 배당 공지입니다. 사십구만 사천삼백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 콜 오티엠의 분배율은 일 점 육삼, 일좌당 분배금은 백육십칠 원으로 안내됐습니다. 단순 환산으로는 월 일 점 육삼을 십이 개월로 확장해 연 십구 점 오육 수준을 떠올릴 수 있지만 실제 분배금은 매월 동일하지 않고 시장 변동성과 옵션 프리미엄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공지에는 분배율이 십일월 이십오일 종가 기준으로 계산됐다고 명시돼 있어 같은 분배금이라도 기준 가격에 따라 분배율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분배의 흐름을 숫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삼성자산운용 월말 자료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백오십구 원, 팔월 백오십구 원, 구월 백육십오 원, 시월 백칠십 원으로 누적 이력이 제시돼 있고 십일월 월말 배당 공지에서는 백육십칠 원이 안내됐습니다. 즉 최근 오 회 구간은 백오십구 원에서 백칠십 원 사이로 움직이며 월별로 소폭의 등락이 있는 형태입니다. 월배당 후보로 볼 때는 이 범위가 본인의 기대 현금 흐름과 맞는지, 그리고 장세가 바뀔 때 변동폭이 커질 가능성까지 감안해야 합니다. 비용과 규모, 위험도는 월배당 전략의 지속성을 가늠하는 기본 항목입니다. 총보수는 연 영 점 이오공공 퍼센트로 표시돼 있고 투자 위험은 일 등급 매우 높은 위험으로 안내됩니다. 순자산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자료에서 사천칠십육 점 영구억 원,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이일 기준 정보에서 사천삼백삼십 점 칠칠억 원으로 확인돼 약 이백오십사 점 육팔억 원 정도 증가한 모습입니다. 월배당 상품 발굴 관점에서는 이처럼 규모가 커질수록 유동성과 운용 안정성이 개선될 여지가 있지만 동시에 기초자산이 나스닥 백 중심이므로 변동성 리스크는 계속 크다는 점이 분명합니다.
이 상품을 월배당 후보로 최종 판단할 때는 세 가지 질문으로 정리하는 것이 실전적입니다. 첫째, 나는 현금 흐름의 크기를 우선하는가 아니면 장기 자본 차익을 우선하는가를 점검하셔야 합니다. 데일리 커버드콜 구조는 분배 재원을 만들 수 있지만 강한 상승장에서는 상승 참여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분배금의 변동성을 감당할 수 있는가가 핵심입니다. 최근 십일월 기준 백육십칠 원과 분배율 일 점 육삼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으나 이는 고정값이 아니며 시장 환경에 따라 달라집니다. 셋째, 매수 타이밍에서는 괴리 관리가 중요합니다. 최근 장중 기준으로 현재가 만 삼백육십 원과 실시간 추정 기준가 만 이백구십이 점 일칠 원 사이의 괴리 약 영 점 육육 같은 숫자를 확인하고 과열 구간에서 추격 매수하지 않도록 점검하는 방식이 월배당 상품 운용에 도움이 됩니다.